훨씬 국물이 깔끔하지요? 뿌옇지 않고. 올 설에는 이렇게 한번 내시면 어떨까 싶네요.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떡국 끓이려면 이제 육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태 육수를 끓여보려고 합니다. 사태 육수 끓이는 거 설명을 드리고 그 사태 육수로 떡국을 끓일 거고요. 남은 사태 가지고 사태찜까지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지금 사태인데요. 기름기가 많이 붙어져 있는 거는 기름기를 좀 제거하면 되고요. 약간 이렇게 있는 근막은 괜찮습니다. 부드럽게 익으니까. 이런 거는 쫀득쫀득한 부분이지 이게 기름이 아니고요. 이거를 삼 등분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물에다가 담그면 핏물이 좀 나오잖아요. 요 핏물 다 뺀 다음에 데쳐내야지 더 깔끔한 육수를 만들 수가 있어서 요걸 이제 데쳐낼 텐데요. 제가 미리 담가놨기 때문에 한번 그냥 씻어서 오겠습니다. 지금 이제 물이 끓고 있으니까 사태를 데쳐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분 정도 이렇게 데치시면 돼요. 그러면 물에 한 삼십 분 담가서 핏물을 제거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제 찌꺼기도 뜨고 기름기도 좀 빠지니까 사태를 지금 삶고 있습니다. 한 이 분 정도 데친 사태를 깔끔하게 물에 한번 헹구겠습니다. 네. 이 점 육 리터 정도의 물을 냄비에다가 담았고요. 이 사태는 살짝 데쳐서 물에 헹군 거 이렇게 넣을 거고요. 무는요, 한 삼 센티미터 두께로 토막 내서 이렇게 네, 열십자로 해서 무를 넣을 거고요. 양파는 네, 이렇게 등분해서 양파도 넣을 거고요. 마늘은 한번 이렇게, 이렇게 으깨서 넣을 거예요. 네. 육수 낼 때에 지금 마늘 이렇게 넣고요. 그냥 넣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으깨서 넣어주면 훨씬 더 마늘 맛이 잘 우러납니다. 한 통 정도 넣었어요. 그 다음에 대파 네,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월계잎 한 두세 잎 정도 넣어주시고요. 통후추 작은술로 하나 정도 이렇게 넣을 텐데 이거를 주머니에다 넣고 끓이셔도 되는데 제가 일부러 그냥 이렇게 넣은 거는 주머니에 넣어도 나중에 깔끔한 육수를 쓰려면 면보에다가 걸러야지만 기름도 제거하고, 그래서 어차피 걸릴 거기 때문에 지금 면주머니에다 안 넣고 그냥 넣어서 끓입니다. 여기에 이제 제가 꼭 넣어줘야 되는 팁이 바로 청주 한 세 스푼, 청주 없을 때는 소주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소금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소끔 끓은 다음에 다시 한 사십 분 정도 끓일 거니까 지금 한 소끔 끓이겠습니다. 네, 지금 열어보니까 끓고 있지요? 이제 이렇게 끓으면 불을 중간으로 조금 줄이시고요. 지금부터 이제 사십 분간을 끓일 텐데 아까 넣은 무는 사십 분 끓이면 무가 너무 흐물거려지니까 무는 이십 분 정도 있다가 꺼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사십 분간 끓이겠습니다. 네, 지금 사십 분 끓인 사태 육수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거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사태 일 킬로그램 지금 삶은 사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직 요 안 내려가는 거는 이게 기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걸러 주셔야지만 국물이 깔끔하니까, 네, 이렇게 해서, 네. 이게 바로 담백한 사태 육수인데요. 여기에 파마늘 다 들어갔잖아요. 제가 떡국 끓일 때 마늘 다진 거 깔끔하게 안 넣으려고 합니다. 이 육수가 한 열 컵 정도 되거든요. 오늘 떡국을 끓이려면 일 인당 두 컵을 잡으시면 돼요. 지금 사 인분에 지금 사태 육수 여덟 컵을 넣겠습니다. 여덟 컵에 육수로 사 인분의 떡국을 끓일 거고요. 여기 한 한 컵 반 정도 남으면 이걸로 요 삶은 걸로 사태찜 육수하고 마찬가지로 이 무는 아까 이십 분 삶아서 미리 건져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와 육수 한 컵 반 정도는 다음 시간에 이제 사태찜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덩어리가 이렇게 있으면은요, 위에 고명, 꼬미로 얹는 거는 한 덩어리만 있으면은 되거든요. 그래서 떡국에 들어갈 재료고요. 이거는 이제 떡인데요. 이 떡도 이렇게 진공에서 판 거는 좀 단단해서 오래 끓여야 돼요. 그러다 보면 떡국이 굉장히 왜 이렇게 걸쭉해지잖아요. 근데 이제 바로 떡집에서 사오신 거는 이렇게 건조시킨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래도 빨리 익거든요. 그래서 떡에 따라서 끓이는 정도는 조금 이제 다르니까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떡은 일 인분에 이백오십 그램 정도 하면은 딱 일 인분이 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사 인분이면 지금 일 킬로그램의 떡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우선 육수 끓였던 사태 고기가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고명으로 이제 쓸 거니까. 요 사태는 이렇게 쫄깃거려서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에 국간장 조금 넣으시고요. 후추 조금 넣어서 이렇게 양념을 해놔야 이 고기가 맛있어요. 그래서 밑간을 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에 대파는 네, 이렇게 해서 대파 썰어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명절 때는 이렇게 떡국에 달걀을 풀으면 좀 깔끔하질 않아서 그냥 지단을 붙여서 뭐 채 썰으셔도 좋고, 또 아니면 이렇게 마른 목걸로 썰어서 고명으로 위에다가 좀 얹어주시면 좋아서 제가 이렇게 지금 썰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옆에 보면 물이 끓고 있지요? 여기에 떡을 넣어서 살짝만 끓일 거예요. 또 여기다가 또 넣어서 살짝은 끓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약간 부드러울 정도로만 그래서 한번 이제 드셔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 이제 국물이 약간 뿌얘지잖아요. 이런 게 이제 여기 육수에다 넣으면 이제 국물이 이렇게 걸쭉해지니까 요 정도면 됐고요. 육수가 끓으면 파 넣어주시고요. 간은 국간장으로 한 스푼 정도만 넣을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떡을 건져주시면 돼요. 그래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떡국이 훨씬 깔끔하기는 해요. 네. 이제 여기에 양념해 놓은 사태 편육도 넣고요. 훨씬 국물이 깔끔하지요? 뿌옇지 않고. 떡은 보셔서 단단한 떡이면 조금 더 익히시면 될 거고. 그럼 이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하선정 소개해드렸지요? 파산적에 지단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네. 떡국에 김 안 들어가면 서운해 하신다 그러면 옆에 김 이렇게 채 썰어서 조금 곁들였습니다. 사태 육수로 떡국을 끓였고, 맑게 끓이기 위해서 떡을 한번 데쳤다가 물에다 담그지 않고 데쳤다가 끓였고요. 이 위에 고명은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어, 파산적을 얹으면 원래 산적 이런 것들을 얹거든요, 꾸미로. 그래서 올 설에는 이렇게 한번 내시면 어떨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